네, 대한애국당 당원 여러분, 태극기 의병 여러분, 여러분 존경합니다. 며칠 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보석으로 석방이 됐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생각에 마음이 짠하고 정말 가슴이 아프죠. 다 같은 마음이실 겁니다. 대한애국당이 만든 태극기 집회 달력을 오늘 챙겨봤더니 박 대통령께서 오늘로 709일째 감옥에 계셨습니다. 만 1년하고 딱 11개월입니다. 이번에 이명박 씨를 보석한 그 보석 허가 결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본래 이명박 씨는 뭐 수면 무호흡증도 있고 뭐 건강이 안 좋아서 돌연사 할 수도 있으니까 풀어달라고 이른바 병보석을 신청했습니다. 근데 재판부에서는 병보석은 받아들이지 않고 구속 만기일이 4월 8일인데 그때까지 재판을 끝낼 수가 없으니까 풀어주겠다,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됐습니다. 그럼 여러분 아시죠? 우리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구속 만기일이 며칠입니까? 4월 16일이지 않습니까? 똑같은 논리를 적용하면은 4월 16일 날 밤 자정에 박 대통령 나오셔야 합니다. 제가 두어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그런데 이 문재인 정부는 벌써 그날 못 나온다, 이미 결론을 내렸습니다. 우리 대통령을 얽어 넣은 재판이 세 건 있지 않습니까? 다시 설명드리죠. 제일 마지막에 16년 국회의원 선거에 공천 개입했다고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해서 징역 2년을 때렸습니다. 근데 대통령께서 상고를 하지 않는 바람에 2년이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법무부 놈들이 17일부터는 2년형이 확정된 거로 해서 형을 집행하겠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은 못 나온다, 이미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동의합니까? 나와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이미 서초동에 떠있는 변호사들은 다 연구를 했습니다. 법무부는 형을 집행하는 곳이고 사람을 풀어주고 구속하고 이거는 재판부의 권한이다. 그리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금 대법원에 올라가 있는 이 사건은 이른바 뭐 국정농단이라는 이름으로 얘들이 뒤집어 씌웠는데 형량이 무려 25년 아닙니까? 이게 몸통인 사건이잖아요. 25년짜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짜투리로 얽어넣은 2년짜리 가지고 그걸로 대통령을 계속 얽어매겠다는 게 법을 모르지 않습니까? 저도 변호사 아닙니다. 상식으로 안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초동의 법조인들은 법원에서 그냥 내보내면 된다. 지금 대통령에 대한 그 재판은 대법원 전원 합의체로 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장이 재판장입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이 맘먹으면은 16일 오후에 오늘 밤 자정을 기해서 대통령은 석방한다. 끝나는 겁니다. 이거를 직권 석방이라고 합니다. 재판부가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저는 우리 태극기 의병 여러분들께 또 우리 조원진 대표님께, 자, 우리 모든 총력을 동원해서 유튜브 분들도 뭐 여론을 동원하고 4월 16일 날 밤에 대통령을 반드시 풀어줘야 된다는 것을 여론화시키고 하여튼 우리가 여기에 총력을 기울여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명박이도 풀어줬는데요. 그런데 이명박이를 풀어줬는데 요번에 사실 이런 일이 올 때 우리가 아쉬운 게 누굽니까? 제1야당이라는 자유한국당이 여기에 좀 앞장을 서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놈들 망언을 하고 있다고요. 자, 어제 봅시다. 나경원이가 최고위에서 뭐 사면을 적극 검토해야 된다 이따위 소리를 했는데, 여러분 사면이 뭡니까? 일단 죄를 인정하고 그 다음에 문재인이를 대통령으로 인정하고 문재인이한테 석방시켜 주십시오. 애거를 하라는 거 아닙니까? 지금 서청대 계신 대통령이 사면을 수용하시겠습니까? 이 나경원 이런 애가 말장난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제 또 김무성이가 또 인터뷰를 했습니다. 중앙일보에 내일 나오는 중앙선대신문 인터뷰를 했는데 뭐라고 그랬느냐. 온갖 변명을 다 하고 나서 태극기 세력의 목소리가 자꾸 커지면은 내년 총선에서 자유한국당 또 진대요. 거꾸로죠. 그 김무성이, 김성태, 권성동이, 정진석이 그 꼴보기 싫은 놈들 자유한국당에서 정리하면 오히려 내년 총선에서 더 잘 될 겁니다. 근데 자유한국당 좀 기대할 게 없어요. 여기에 보십시오. 찬성했다가 나갔다가 들어온 복당파를 비롯해서 아직도 대통령 탄핵에 찬성했던 놈들이 한 50명쯤 그 안에 들어있지 않습니까? 얘들은 자기 당의 대통령을 쫓아냈다는 배신자이고 이 좌파, 종북 좌파 정권을 만들어낸 공범이고 이러한 집단 죄의식에 사로잡혀가지고 절대 대통령 석방하라는 얘기도 안 하고 문재인 정권 퇴진도 요구하지 않고 정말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과연 이 야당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행동을 하는지 하여튼 두고 봅시다. 이제 뭐 황교안이가 대표된 지 이제 열흘밖에 안 됐으니까 조금만 더 지켜보고 우리 태극기 세력이 그들에 대한 평가를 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고 또 연사들이 많아서 저는 이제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4월 16일 늦어도 4월 안에 박근혜 대통령을 이 자리에 모실 수 있도록 우리가 모든 힘을 다해서 노력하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